치유 s za 함께 하겠습니다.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님. 오늘 저녁 저희 가운데 함께 해 주시는 당신의 현존 고맙습니다. 이 거룩한 미사에 당신께서 계셨음에 감사드립니다. 이 순간 이 치유의 기도를 드리는 순간 당신께서 저희와 머물러 계시니 고맙습니다. 두세 사람이 당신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당신이 함께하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오늘 저녁 저희가 당신의 이름으로 형제 자매들로서 이 자리에 모여서옵니다. 당신을 중심으로. 스승이신 당신께 다가와 모였사옵니다. 영적으로 힘을 얻고 양분을 얻기 위해 이 자리에 찾아왔습니다. 주님이신 예수님, 당신께서 늘 저희와 함께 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늘 저희들을 동반해 주시고 당신의 현존과 가까이 계심으로 저희에게 도움을 주시오니 고맙습니다 주님 청하오니 당신의 은총으로 저희를 도와주십시오 늘 당신께 충실한 사람들로 머물게 해 주십시오. 언제 어디서나 저희가 당신의 제자로 살아가게 하시며 당신의 그 현존 안에서 당신 곁에서 저희들의 삶을 살게 해 주십시오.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님 나약함과이 어려움. 이런 십자가가 저희를 자주 짓누르곤합니다 의심이 당신의 현존에 대한 의심이 스며들곤 합니다. 가끔씩 저희가 혼자인 것만 같습니다. 저희가 버려진 듯합니다. 저희가 혼자서 많은 역풍을 대항해 싸우고 있는 듯합니다. 그 역풍이 저희들을 휘몰아치고 있사옵니다. 당신 제자들은 배를 타고 역풍 속을 헤매던 그 순간, 아마도 저의와 같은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당신 제자들은 패닉 상태에 빠졌었습니다. 주님, 당신은 그때 고무를 벽에 삼아 주무셨지요. 그 사건, 그 사건은 너무나 구체적입니다. 당신 제자들과 늘 함께 하시는 그 모습, 그것은 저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주님, 당신은 저희와 머물고 계십니다. 저희가 당신을 제대로 보지 못할지라도, 당신은 저희와 함께 하십니다. 저희가 혼자 있는 것만 같을지라도, 버려진 것만 같을지라도, 당신은 저희와 함께 계시고 저희들의 탄원과 기도를 듣지 못하시는 듯 하시더라도, 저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주님 저희를 도우소서. 당신의 현존과 가까이하심을 절대 의심하지 않게 하소서 당신은 늘을희와 함께 하시는 분 특히 저희들의삶의 풍랑 속에 시달릴 때 더욱 가까이 하시는 분

늘 사람 곁에 가까이 계시는 분, 특히 저희가 도움을 필요로 할때 함께 하시는 분, 당신은 하느님, 저희들의 어려움과 저희들의 문제 속에 함께 살아가시는 분, 주님, 오늘 저녁 이런 믿음을 가지고 저희가 당신 곁에 왔습니다. 당신 앞으로 나왔습니다. 신뢰하며 나왔습니다. 가장 먼저 저희들의 삶과 마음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왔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과 머무는 것, 당신 곁에. 매일 순간, 우리 인생의 매일 순간마다 당신 곁에 머무는 것이옵니다. 하지만 주님, 저희를 드리기 위해서도 왔지만, 당신께 청하기 위해서도 왔사옵니다. 저희를 치유해주십사, 모든 병으로부터 치유해주십사. 청하기 위해서입니다. 저희들의 삶을 방해하고 저희들의 삶을 막고 있는 질병을 치유해주십시오. 영혼과 육신의 질병을 치유해주십시오. 주님이신 예수님, 날이 저물어 쌉니다. 이 시간 저희 모두에게 당신의 현정과 가까이 하심으로 힘을 주십시오. 그리하여 저희가 쇄신되고 양분을 얻어서 저희 이 삶의 새로운 도전 앞으로 나가게 해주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이곳에 있는 모든 분들과 이들의 가족과 이들이 치우기도 중에 기억한 모든 사람들에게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강복하시고 길이 머무소서. 아멘.